자, 낮추었을 때의 모습. 자, 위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의 모습. 아, 변화 좋죠. 이 돌은 음, 사이즈가 칠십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두께감은 아주 뭐 두껍지는 않아요. 근데 아, 요 물길 한번 보십시오. 아주 멋져요. 물길 자체가 너무나 멋지게 잘 나온 돌이고요. 이렇게 놓으면 호수도 보이고, 그 다음에 뒷부분에 이런 협곡의 산경이 아주 멋지게 잘 표현된 아, 그런 돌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한번 보십시오. 기가 막히시죠? 뭐 정말 잘 나왔어요. 멋지게 아주 뭐 아주 많은 봉우리들이 산에 싹 둘러싸이고, 그리고 그 앞에 협곡이 흐르는 아, 아주 뭐 장대한 그런 자연의 경이로움을 아, 볼 수 있는 그런 돌이에요. 아, 멋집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멋지게 펼쳐져 있죠.